오늘은 민수기 1장 45절 46절 말씀. 이같이 이스라엘 자손이 그 조상의 가문을 따라 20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이스라엘 자손이 다 계수되었으니 계수된 자의 총계는 60만 3,550명이었더라. 아멘. 오늘 본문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을 한 지 2년 2월 1일 되는 BC 1445년 시기입니다. 광야 회막에서 하나님은 모세에게 이스라엘 백성들 20세 이상을 인구조사하라 명령하셨습니다. 민수기는 백성민, 셀수, 백성의 수를 센 책입니다. 인구조사를 하라는 이유가 있다면 바로 앞으로 군사적인 대형을 갖춰서 가나안을 들어가야 하기 때문입니다. 첫 번째, 우리는 한 팀이 되어야 승리할 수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전쟁에서 이기기 위해서는 대형을 갖추고 인원을 파악한다 해서 전쟁에서 이기는 것은 아니었습니다. 1597년 임진왜란이 일어난 지 6년차 되던 해에 이순신 장군은 본인이 가지고 있는 12척의 배를 가지고 왜군의 배 330척을 물리친 사건이 우리나라 역사에 있습니다. 하나님은 적은 숫자에도 능히 이길 수 있는 하나님의 역사의 방법이 있습니다. 잘 훈련되어진 소수 정예의 숫자로도 전쟁에서 이겼던 우리나라의 역사가 있었던 것처럼 우리는 하나님을 총사령관으로 모시고 한 팀이 될 때 이 영적 전쟁에서 반드시 승리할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군대입니다. 하나님의 군대는요, 제식훈련을 처음에 입수하면 훈련을 받습니다. 그리고 사격훈련을 받고 유격훈련을 마친 후에 퇴소를 하게 됩니다. 퇴소해서 자대 배치를 가면 다 군생활을 잘하느냐, 부대의 상관과 후임병이 서로 한 마음으로 전우애를 가지게 될 때 어떠한 전투에서도 어떠한 임무에서도 임전무퇴의 정신으로 사명을 감당할 수 있는 것입니다. 용현동교회가 이기기 위해서는 이제 훈련되어진 정예 군사가 필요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더 철저하게 배우는 훈련을 사모해야 합니다. 앞으로는 1대1 제자훈련, 또 바나바 훈련, 그리고 제자훈련, 사역훈련, 또 평신도 성장훈련, 이런 것들에 여러분들이 관심을 가지고 훈련에 동참해 주시기를 간절히 부탁드립니다. 전쟁을 하면 적의 선진에 가서 먼저 적의 동향을 파악하는 침투조가 있습니다. 그리고 적진을 뚫고 먼저 들어가는 선봉대가 있고, 그리고 후방에서 지원 사격을 해주는 부대가 있으며 보급을 해주는 군수부대가 있습니다. 이 모든 일들이 각자의 임무를 잘 완수해 줄 때 전쟁에서 이길 수 있습니다. 지금 한국교회는 코로나와 전쟁을 하고 있습니다. 영적으로 탈진한 성도들이 간간히 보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용현동교회에 하나님 지원 사격을 지금 원하고 계십니다. 금요기도회, 수요 예배, 기도의 자리에 우리의 몸을 온전하게 드리시기는 성도님들 되시길 바랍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어야 합니다. 영적 보급부대로서 특별히 모세가 기도했을 때에 그 기도의 손이 내려오지 않았을 때 아말렉과 전투에서 여호수아가 전쟁에서 이겼던 것을 기억하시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모세가 또 팔이 내려왔을 때는 아론과 훌이 모세를 반석 위에 세우고 전쟁에 동참했을 때 더 큰 승리를 경험할 수 있었습니다. 두 번째, 우리는 하나님의 군대입니다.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인도하라 내라는 하나님의 명령을 들을 때에 출애굽기 7장 4절 말씀에 이런 말씀을 듣습니다. 바로가 너희의 말을 듣지 아니할 터인즉 내가 내 손을 애굽에 뻗쳐 여러 큰 심판을 내리고 내 군대, 내 백성 이스라엘 자손을 그 땅에서 인도하여 낼지라. 연이어서 출애굽기 12장 41절에도 430년이 끝나는 그날에 여호와의 군대가 다 애굽 땅에서 나왔은즉, 하나님의 생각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생각과 달리 여호와의 군대, 내 군대라는 겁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군대 마하나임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430년의 노예 생활에 젖어 있어서 하나님의 군대의 생각을 잘 인식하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민수기 1장부터 10장에 와 20세 이상의 남자들의 인구조사가 60만 3,550명, 인구 1세대의 숫자가 1장부터 10장까지 인구 통계와 출발 준비를 합니다. 그리고 10장 11절부터 25장까지 대표적인 사건이 있다면 고라, 단, 아비람의 반역과 그리고 바알브올 사건, 그리고 가데스 바네아에서 하나님 앞에 불순종했던, 하나님의 말씀을 의심했던 그런 죄들을 지었습니다. 결국 1세대들은 다 실패했고 1세대들 중에 단 두 사람 여호수아와 갈렙만 이 세대들을 이끌 수 있는 특혜를 얻게 됩니다. 그리고 민수기는 26장부터 민수기 36장까지, 민수기 26장의 사건은 BC 1406년 2차 인구조사를 다시 합니다. 2차 인구조사를 했을 때의 그 숫자가 60만 1730명, 1차 인구조사 때 60만 3550명에서 자그마치 1820명이 줄었습니다.
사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이 생육하고 번식하는 복을 주셨습니다. 430년 동안 야곱의 자녀 70명, 야곱의 가족 70명이 430년 뒤에 여러분 약 200만에서 250만이나 되는 엄청난 하나님의 인구 팽창력을 허락하셨는데 어떻게 약 38년의 시간이 지난 시간 속에 오히려 1820명이라는 숫자가 주는 결과가 나타납니까? 특별히 어떤 지파는 숫자가 제일 많아지고 어떤 지파는 숫자가 적어지는 이런 순번이 바뀌는 경우도 나타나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야 합니다. 1세대 사람들도 분명히 홍해가 갈라지는 기적을 보았고 만나를 먹었으며 그리고 쓴물이 단물로 바뀌며 그리고 메추라기도 먹었으며 반석에서 물이 솟아나는 많은 기적을 경험했지만 그들은 하나님의 은혜를 믿지 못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능력을 말씀을 순종하지 않을 때 우리는 패잔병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설령 불뱀을 만난다 했을지라도 장대에 달린 놋뱀을 봤을 때 구원을 받은 것처럼 우리가 사순절을 보내면서 십자가에 달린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본다면 우리 앞에 수많은 불뱀이 있다 할지라도 우리는 넉넉히 이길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이 걸어가신 그 길은 저주의 길이었고 멸시와 천대 치욕의 길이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주신 십자가를 우리가 바라볼 때에 그 길은 생명의 길이며 영생의 길이며 우리에게 영광의 길이 될 것입니다. 오늘 하루도 주님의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기도 제목 드립니다. 영적인 전쟁을 하는 영적인 군대로서 죄와 싸워 이기게 하옵소서. 용현동교회 일꾼을 위하여 모든 당회원들이 같은 마음, 같은 생각, 같은 뜻을 품고 동역하는 기쁨을 주옵소서. 영적 지도자인 담임 목사님과 부교역자들에게 성령 충만함과 사역의 기름 부음이 있게 하옵소서. 평신도 리더, 지역장, 구역장, 각 임원의 리더, 교사가 개인 영성관리에 최선을 다하여 성령 충만함으로 맡겨진 사역을 잘 감당하게 하옵소서. 하나님, 용현동교회는 one man vision을 가지길 원합니다. 그리고 one spirit으로 가는 교회가 되기를 원합니다. 한 마음과 한 뜻을 품고 어떠한 아버지의 상황 가운데서도 우리 앞에 불뱀이 나타난다 할지라도 십자가만 바라보며 고난의 길, 영광의 길을 걸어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당회원들이 먼저 하나님 앞에 영적으로 무장하게 하여 주셔서 모든 성도들의 본이 되게 하시고 하나님 앞에서 불말과 불병거가 되는 주의 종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모든 부교역자들과 특별히 영적 지도자로 세운 저를 하나님 붙잡아 주셔서 우리가 one man vision으로 달려갈 수 있는 모든 부교역자들과 하나님 교역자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특별히 지역장, 구역장, 교사들, 각 전도회 회장들에게 은혜를 주셔서 맡겨진 임무에 최선을 다하게 하시고 하나님 소수 정예로 훈련받아 모든 사람들이 일당백의 역할을 감당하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오늘 하루도 사순절을 통하여 주님의 십자가를 더 가까이 붙드는 모든 성도들 되기를 소망하오며 코로나 어려운 시기 속에서 병든 자, 하나님 경제적인 어려움 있는 자들을 주께서 긍휼히 여겨주시며 영적 침체 있는 자들이 하나님 다시 일어날 수 있도록 주여 은혜 내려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